원숭이띠들의 운명이 바뀌고 들어온 엄청난 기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려드리는 대운을 활용하신다면 끊어진 금전운도 다시 들어오게 할 수 있습니다. 3월은 귀문관살에 운기가 들어왔습니다. 귀신과 연결되는 문이 열려 있고 이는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게 됩니다. 운기를 잘 모른다면 에너지를 소모하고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게 되니 미리 준비하여 들어온 복을 지혜롭게 받아내시길 바랍니다. 92년 임신생의 3월은 천을귀인의 운기로 격을 높여주고 귀족의 기운을 유지하니 안팎으로 완전히 전환합니다. 어렵더라도 받아들이고 맞는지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면 인생의 기회를 만들게 됩니다. 임수에게 3월은 원진살이 발동하여 불화가 생길 수 있으니 묘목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흉하게 작용하면 손재를 입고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묘목이 도화가 되니 나를 드러내고 매력있게 보이지만 자발적으로도 숨겨야 하는 시기입니다. 매사 조심하고 무리한 투자보다는 몸을 사리고 욕심을 부리면 큰 화를 입기에 양면의 위험성을 알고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기운이 함께 있어 아직 때를 얻지 못하여 흐르지 못하게 하니 수를 원천을 삼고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수기운을 가까이 하면 임수의 깊은 바다의 양이 급격히 불어나니 효율이 좋아지고 금생수로 뛰어난 암기력과 학습력이 좋아져 전문적인 학위나 자격을 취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금전뿐만 아니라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인맥, 사무 처리가 밝아 다양한 형태로 돈을 법니다. 92년 임신생은 전쟁에 쓰이는 칼날의 날카로운 금이며 날카롭고 예리하며 의리가 있습니다. 천간의 임자는 대수라 하고 바닷물과 같이 많은 물이며 보석과 같이 귀한 금이라고 합니다. 고여있는 물로서 금을 좋아하는 97년 정축생과 궁합이 좋으며 삼합에 해당하는 쥐띠나 육합에 해당하는 뱀띠 중에도 좋은 인연이 있습니다. 임신생은 오행으로는 수이며 사, 묘, 정일은 기라고 병일은 흉한 날에 해당됩니다. 3월 로또를 사기에 좋은 날은 양력 10일, 22일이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복이 들어오니 들어온 행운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흉한 날은 양력 4일, 18일이며 욕심이 발동하더라도 자중하시고 돈을 비롯해 다양한 문제로 마음이 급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문서 계약이나 면접, 취업, 회의가 있다면 이런 날은 반드시 피하시길 바랍니다. 임신생의 4월은 들어온 살의 기운이 총명함을 주고 집요함으로 무엇이든 이루겠습니다. 외국이나 고향 떠나 멀리 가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들어온 진토가 이성의 덕을 보고 가정을 잘 지키며 복과 덕으로 금상첨화입니다. 권위와 명예를 추구하고 옳다고 생각하면 거침없이 추진하고 순간 대처 능력이 좋으니 투자를 할 때 단기간 내에 수익을 내기에도 좋은 달입니다. 임신생의 4월은 로또를 사기에 좋은 날은 양력 3일, 15일, 27일입니다. 음력간지, 경진월, 임인일, 갑인일, 병인일이며 들어온 인목의 기운은 수로가 뻥 뚫려 있으니 막힘없는 삶과 의식주를 걱정 없게 하니 로또를 사기에 좋은 날에 해당됩니다. 80년 경신생의 3월은 묘목의 기운이 마지막 소멸을 향해 흘러가는 흐름입니다. 신금과 묘목이 만나니 모순적이고 긴장감이 생기고 아슬아슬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초조하게 기다리는 상황이 발생되나 한번 방향성이 생기면 빠르게 몰입하게 되고 가지고 있던 능력으로 하는 일을 성취하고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멈추고 생각하기보다는 바로 행동하시고 기다리고 지체하면 초조함으로 하는 일이 어긋나게 됩니다. 묘신의 귀문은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상한 행동을 하고 신경이 예민해지고 다툼과 구설이 생깁니다. 양심에 비추어 떳떳하게 돈을 벌고 경매나 사채, 대부업과 같은 인성을 극하는 일을 하면 몸이 상하고 조금 벌더라도 겁을 지키고 원망을 사지 않는 선에서 일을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가진 자격과 경험을 바탕으로 결과를 만들어내면 좋고 무조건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것은 아니며 드러내지 않고 몰래 협상하면 원하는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12운성태의 흐름이 왔으니 엄마의 뱃속에 있는 아기 씨앗으로 불안정한 상태를 말합니다.
기토와 신금이 암암을 이루니 이성을 만나기에도 좋은 달입니다. 80년 경신생의 천간의 경자는 장백금이라 하고 씩씩한 기상과 묵직한 강철과 같다는 의미입니다. 지지의 신자는 검천금이라 하며 총칼을 만드는 강한 철이며 천지가 금이니 도끼나 칼이라고 하며 자르고 다듬어야 빛이 납니다. 경신생은 가을 과일의 나무로서 화를 좋아하므로 삼합에 해당하는 쥐띠와 육합에 해당하는 뱀띠 중에 좋은 인연이 있습니다. 경신생은 오행은 금이며 축, 미, 을일은 길하고 갑일은 흉한 날에 해당됩니다. 3월 로또를 구입하기에 좋은 날은 양력 1일, 13일, 25일입니다. 행운은 우연이 아니니 들어온 복권을 사보는 것이 좋습니다. 흉한 날은 양력 22일입니다. 큰 투자를 하기보다는 작은 수익을 확실히 챙기는 게 중요하니 알려드린 행운도가 높은 날에 당첨 기운을 모아서 들어온 횡재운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경신생의 4월은 큰 성취를 위해 움직이나 급한 마음으로 신중하지 못한 판단을 할 수 있고 인내하고 배우는 달을 보냅니다. 내 마음같이 바로 결과가 나오지 않아 답답한 마음이 들 수 있으나 곧 좋은 소식을 듣습니다. 다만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많으니 씀씀이를 줄이시고 투자는 신중해야 합니다. 하늘과 땅에 단단한 금이 자리 잡고 있고 들어온 진토의 기운은 더욱 굳건하게 해줍니다. 4월은 목기운이 들어오면 좋고 피로했던 몸과 마음이 안정을 찾고 행운이 가까워집니다. 4월 로또를 사기에 좋은 날은 양력 6일, 18일, 30일입니다. 음력간지, 경진월, 을사일, 정사일, 기사일이며 들어온 사화의 기운은 꽃이 절정에 달하여 열매를 맺히니 무형에서 유형을 만들고 주변의 도움을 받고 생각하지 않았던 금전이 들어오니 로또를 사기에 좋은 날입니다. 68년 무신생의 3월은 예측 가능한 압박과 책임의 무게가 생기고 직장에 있다면 승진운이 있고 조직에서 인정받습니다. 사람들에게 베풀고 가까이 한다면 큰 권위와 지위가 생기게 됩니다. 속으로만 생각하고 행동하지 않고 풀어내지 않는다면 들어온 기운을 기약하기 힘듭니다.
육해살이 들어왔으니 양날의 칼과 같고 기운으로 잘 풀어내면 자신이나 주변 가족들에게 명예와 부가 따라옵니다. 3월은 희생하고 헌신하는 의미를 가진 달이니 사람들에게 이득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스스로 준다면 돈과 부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성을 만나는 운기가 함께 있으니 연애나 배우자를 만나는 기운이 커지게 됩니다. 사람을 만날 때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상대방의 좋은 점을 찾도록 노력해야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이기적으로 자신만 생각하거나 한쪽으로 극단적인 결정을 하게 되지만 수기운이 있으면 합리적인 결정을 하고 방향성을 잡겠습니다. 12운성으로는 목욕지에 있으며 수기운이 중요하고 이런 경우 이성적인 문제나 정신적인 문제로 나타납니다. 정신 건강을 잘 챙겨야 하고 한 군데 꽂히고 집착을 하게 되니 오행이 골고루 있으면 천재성을 발휘하고 직감력이 좋습니다. 자유롭고 주변을 신경 쓰지 않고 생각한 일을 펼치지만 피로감은 계속 누적되니 감정대로 움직이기보다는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것에만 집중하면 건강을 상하지 않고 원하는 바를 모두 이루겠습니다. 68년 무신생은 대역토라하며 전답의 흙이라는 뜻입니다. 여름철에 저녁나절을 나타내는 것으로 이는 만물이 지금까지는 무성하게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것을 의미하고 삼합에 해당하는 쥐띠와 육합에 해당하는 뱀띠 중에 좋은 인연이 있습니다. 68년 무신생은 오행은 토이고 축, 미, 계일은 길한 날에 해당됩니다. 3월 로또를 구입하기에 좋은 날은 양력 4일, 16일, 28일입니다. 기운의 흐름이 함께하니 마음이 동하는 타이밍에 로또 복권을 구입하시고 구매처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행운도가 높은 날에 당첨 기운을 모아서 들어온 횡재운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68년 무신생의 4월은 응축되었던 강한 에너지가 폭발하며 뿜어내는 엄청난 달입니다. 직업으로 발휘하면 큰 성공과 재물을 얻습니다. 그러나 기복이 크고 크게 성공하거나 망하기도 합니다. 극단적인 운이 들어왔으니 스스로 절제하며 베풀고 봉사하는 마음으로 보내면 극단적인 기운이 줄어듭니다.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기이니 수기운을 가까이 하면 좋습니다. 강한 추진력과 변화가 있으니 장점으로 활용하는 것이 운을 잘 활용하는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큰 변화가 있으니 무서운 집중력으로 원하는 것을 모두 이루시길 바랍니다. 무신생의 4월은 로또를 사기에 좋은 날은 양력 9일, 21일입니다. 음력간지, 경진월, 무신일, 경신일이며 들어온 신금은 가치를 높여주고 더욱 빛나게 만들어주니 만물의 형상과 틀을 완성시켜줍니다. 재물의 결실을 보는 날이니 로또를 사기에 좋은 날에 해당됩니다. 56년 병신생의 3월은 태양과 결실의 금이 만났으니 세속적인 활동과 성공의 별을 조화롭게 사용합니다. 부귀를 원하고 벌려놓은 일이 있다면 기토의 기운으로 성공을 하고 이루는 모습입니다. 한강 물은 말라도 재물은 떨어지지 않는 격이니 의식주는 걱정하지 않고 평안을 누리는 운기입니다. 주변에 도와주는 이의 도움으로 재물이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솟아나고 영민함과 인내심을 겸비합니다. 묘신암합으로 원진기문이 발동하는 달이니 인후염이나 열감기 등 이마를 중심으로 하는 두통이나 열이 오르고 내리는 증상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컨디션 난조가 이어지기 쉬운 때이니 사소한 몸의 증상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목의 기운을 가까이 하면 좋고 흉운을 막게 됩니다. 목 기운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주로 아침에 활동하고 스트레칭이나 기지개 등 몸의 기운을 밖을 향해 뻗는 운동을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3월은 원진이라는 암합의 구조를 갖게 되는 달이고 뺏거나 뺏기는 운기입니다. 자연스럽게 호화롭고 화려한 것을 좋아하니 이성을 만날 때는 외적으로 화려한 사람은 멀리하고 진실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을 다니기 힘들어지고 배우자와도 관계가 멀어질 수 있으나 명예직이나 전문직에 있다면 하는 일을 인정받고 원진적 작용이 긍정적으로 발현하게 됩니다. 56년 병신생은 자병화이며 풀을 태우는 형상의 불이라 합니다. 화기가 강해서 성정이 차분하면서도 급하고 자기 위주적인 경향이 있어서 동업이나 화합보다는 개인적인 일이 잘 맞습니다. 물을 가까이 하거나 서비스업 또는 물과 관련된 일을 하면 좋습니다. 병신생은 강물의 물로서 나무와 불을 좋아하는 52년 임진생과 궁합이 좋고 삼합에 해당하는 쥐띠나 육합에 해당하는 뱀띠 중에 좋은 인연이 있습니다.
병신생분들은 오행은 화이며 해, 유, 신일은 기라고 임일은 흉한 날에 해당됩니다. 3월 로또를 구입하기에 좋은 날은 양력 4일, 16일, 28일입니다. 이런 날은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 로또 자동 구매하셔서 횡재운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흉한 날은 양력 24일이며 가까운 곳을 경계하면 잃을 것이 없을 것입니다. 활만 있고 화살이 없는 형국이니 무리한 투자나 돈을 쓰시는 일은 다른 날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회는 오는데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이니 중요한 결정을 하신다면 흉한 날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56년 병신생의 4월은 왕성한 생명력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많은 부를 축적합니다. 혈기왕성한 청년기의 저돌적인 모습으로 도전하고 넘어지면서 다시 도전하고 지칠 줄을 모릅니다. 기술과 재주로 돈을 버니 전문성으로 어려운 일을 모두 해결하겠습니다. 특히 자영업을 하고 있다면 더욱 좋은 달에 해당됩니다. 물기운이 있다면 기운을 제대로 쓸 수 있고 어떤 일을 마음먹으면 단번에 큰 일을 일으킵니다. 돈을 버는데 좋은 달이니 투자를 하기에도 유리합니다. 4월 로또를 사기에 좋은 날은 양력 9일, 21일입니다. 음력간지, 경진월, 무신일, 경신일이며 들어온 신금은 토생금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재물이 내 손에 넘쳐나고 생각지도 못한 돈이 생기니 로또를 사기에 좋은 날에 해당됩니다. 44년 2004년 갑신생의 3월은 리더십과 강단이 있어 경쟁력이 뛰어나니 단체를 이끌어가거나 정치를 하기에 좋은 달입니다. 달운으로 천간합의 기운이 되었으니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피할 길은 없고 이익을 도모하여 일을 하거나 거두기도 합니다. 윤리적인 마음으로 상처가 생기니 순리대로 법대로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력이 강한 살이 들어왔으니 권력기관에서 일하거나 의료계통, 활인계통으로 일로써 풀어내면 좋습니다. 다만 배우자와 마찰이 생기고 부부 사이가 좋지 않고 크고 작은 질병에 고생할 수 있습니다. 천간합에 정신적인 묶임이 있으니 운에서 합의되는 경우 정신을 못 차리고 내 마음을 알지 못하게 됩니다. 이유 없이 이성에게 끌리고 이성적 판단이 어렵게 되니 기가 맑지 않아 집중력이 분산되어 명상이나 책을 읽고 사색하는 등 마음의 안정과 균형을 조화롭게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해결하지 않아도 될 일을 나서서 해결하다 난처한 상황이 발생하고 어색한 사이가 되니 충동적인 행동을 자제하고 감정을 컨트롤하여 지내는 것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스스로 마음 건강을 잘 챙기고 더불어 심리적으로는 기도와 부적 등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즐거운 삶을 영위하시며 마음의 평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44년 2004년 갑신생은 깨끗한 우물물로서 나무로서 물을 좋아하는 43년 계미생과 궁합이 좋으며 수중에 있는 불과 번갯불에 해당하며 나무를 좋아하는 48년 무자생과 49년 기축생과 궁합이 좋습니다. 그리고 육합에 해당하는 뱀띠 중에도 인연이 있습니다. 갑신생분들은 오행은 목이며 축, 미, 기일은 길하고 경일은 흉한 날에 해당됩니다. 3월 로또를 구입하기에 좋은 날은 양력 31일입니다. 횡재운이 있으니 경품 행사나 이벤트에서 행운을 기대해도 좋은 날입니다. 흉한 날은 양력 1일, 2일, 16일, 22일입니다. 안팎으로 간섭이 많은 날에 해당되어 현재가 싫증이 나고 답답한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알려드린 기운 들어온 날에 좋은 기운을 보충하시고 흉일은 멀리하셔서 들어온 운기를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갑신생의 4월은 들어온 진토가 수기의 창고로서 나무를 잘 자라게 하고 사람을 기르는 재주가 있는 달입니다. 꿈을 꾸며 살거나 다른 사람들의 꿈이 되거나 꿈을 심어주는 사람이 됩니다. 용의 기운을 받은 달이며 물을 만나면 승천하여 하늘의 기운이 되고 물을 만나지 못하면 땅에 살며 지렁이 같은 도룡뇽이 되니 주위 환경에 잘 적응하고 처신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서로 충하는 기운이 있고 4월에 한 번 더 부딪히는 기운이 들어왔습니다. 범상치 않게 보내며 생명의 토기운이 들어오니 봄으로 태세 전환하는 모습이며 진짜 봄의 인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만 자신의 감정을 건드리는 일이 생기면 순간적으로 돌면서 폭력적으로 변합니다. 한번 터지면 폭발성이 강하니 감정을 조절하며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의 기운을 가까이 하고 감정의 기운을 다스리며 낮잠도 큰 도움이 되시니 틈틈이 휴식을 취하시길 바랍니다. 센 살이 들어왔다고 나쁘게만 볼 것은 아니며 성질을 자제하고 일관성 있게 논리를 펼치고 사회에 기여한다면 반드시 성공을 합니다. 갑신생의 4월은 로또를 사기에 좋은 날은 양력 12일, 24일입니다.
음력간지, 경진월, 신해일, 계해일이며 들어온 해수는 수생목으로 남으로써 임무를 다하는 것으로 천상의 물처럼 흐르게 됩니다. 재물이 내 곁에 있으니 투자 또는 로또를 구입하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사주와 개인 상황에 따라 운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을 정성껏 담아 부적을 내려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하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